아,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? 치즈버거 빨리 먹어.
졸라 좋아. 실시!
배 고프니까. 치즈버거 아,
빨리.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더 빨리 겠다.
살려주시옵소서. 살려주시옵소서.
아, 치즈버거
처음이시구나.
아, 좀.
방금 짜증났어? 인성 문제 있어? 한 번만 더 보면
박살내.
고
바늘로 죽일 거야.
아,
웃겨? 숨 쉬지 마. 빨리 좌측으로 구십 도 회전.
재수없어.
이 새끼 뭐야?
왜요? 문제 있어요?
둘이 정말 정말 잘 노세요.
음, 그렇지.
진짜로 부끄러움을 모르는구나.
조용히 해.
빈틈없이 발 머리부터 발끝까지.
아! 눈 떠! 앞에 봐봐!
음. 그거 음. 저 그거 제 건데요. 음.